힘을 내라, 젊은이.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말퓨리온! 그 상대는 발리라.
등 뒤를 조심해.
아니 드립 드립 모른다고 하니까 알려드리는 거 아니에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옛날 드립. 그 옛날에 그것도 있지 않아? 야, 김성태! 뭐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 응? <laughs> 몰라요? 웃자사 있었는데. 아, 미친 설령 마이크 줄여줘요. 알겠습니다. 좀 뒤로 할게요. 생뚱 맞죠? 환상. 아씨 짜증나.
이 사과를 제 머리 위에 놔.
<laughs> 채팅창 봐. 생뚱 맞죠? 뭘 또 유행어예요. 알소리꾼. 얘 그 플레이버 뭐 텍스트인가? 그 거기에 그거 있는데 뭐 피자를 먹는다 뭐 어쩌고저쩌고.
선택지가 정말 많.
어? 잠, 잠들었나? 아, 안 들었어요. 동전 쓰고 칼. 아, 싫다. 하지 말지.
후룹두룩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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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라. 후룹두룩두 후룹두룩두 후루지룩두 따가라.
아, 내가 이걸로 갑니다. 왜냐면 칼을 차놨기 때문에. 아, 그냥 이거 낼 걸 그랬나? 아, 이거 낼걸. 야폰데. 아, 머리 썼다. 너무 머리 썼다. 그쵸? 너무 머리 썼어.
저는 히오스 초가를 좋아하는데 하나무라 화물을 밀려니 한 명이 미는 걸로밖에 안 쳐져서 실망했습니다. 그렇게 치면 길바는 명이 미는 걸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아, 그래요? 아니, 아니요. 초갈은 대가리로 있잖아요. 개체수. 심장이 하나 있고 간장이 하나 있고 뭐 대장이 하나 있고 그걸 하나로 해서 한, 하나로 쳐야 돼요. 초갈은 어떻게 됐죠? 심장 몇 개죠? 한 개죠. 하나.
과연
거기가 심장 그 감지하는 그 센서가 있어서 그래요. 화물에.
<laughs> 피를 볼 시간.
아, 간장 좀 옛날 말이에요. 간, 간을 간장. 간하고 장. 어, 로꾸?
이거는 무조건 내는데 요거를 씌울까 말까야.
오믈렛은 맛있다.
안 씌우면 받고 얘도 죽어. 근데 씌우면은 얘가 살아.
음, 이러면 어떨까?
근데 더 좋은 데다 써, 쓸 수도 있어. 다음에 육 호. 육 호라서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얘를 살리면은 좀 다른, 다른 게 있지 않을까? 이렇게.
선택지가 정말 많아.
깍지? 해보충. 아! 사기 많이 쓰네. 깍지로 생성해서 심연속으로. 좋은 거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알 건드리지 마.
흉터인 줄 알았는데 손가락이었다고요? 손가락이. 얘를 아껴둔 게 어떤 판단이었을지. 아니었으면 일일이었죠. 일일이었고 내 피가 좀 많이 달고 요게 남았겠죠.
선택지가 정말 많아.
그 뭐야, 미친놈. 얘를 신경 써서 좀 했었었는데 독살 계열받죠.
알 건드리지 마.
고맙습니다. 이꼼님 호스팅 고맙습니다. 시진핑은 없는 것 같아. 얘를 깔을까 얘를 깔까. 이거는 시진핑으로부터 보호. 근데 이거는 그거 보호.
호스팅 고맙습니다, 이꿈님. 좋은 데 쓰겠습니다. 사백사십팔 점. 죽음을 감지했나봐. 감사합니다.
사냥감 도착 완료.
선택할 수 없는 대상이다.
그럼 더 쓰고요. 감사합니다. 아, 이꿈님, 제 절 받, 받으셨어요? 다시 한번 해드려요? 해드리겠습니다. 또 호스팅 해주셨으니까. 감사합니다, 이꿈님.
말퓨리온! 그 상대는 우사!
아, 딱 띄엄띄엄 했으니까 괜찮아요.
명예롭게 싸우리라.
연속해서 하면 죽은 사람인데 띄엄띄엄 하면 여기서 살움마 하나 나오면 어, 하나 정도 빼겠습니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게.
클래시 로얄 이거 옛날에 받은 거야.
반갑네.
일업 두 개.
반갑네.
급하게 쓰는데 너 너무? 근데 어차피 이게 이걸 해도 사코에 무거운 게 못 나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동전 쓰고 광전사가 나가고
과연 어떻게 할까?
피를 볼 시간.
얘가 그냥 내기 싫잖아. 이거 내고 다음에 이거 내죠. 왜, 왜 히트 이거?
임무를 내려주시지.
왜 했지? 히트인데?
누굴 죽여줄까?
히트인데?
오믈렛은 맛있다.
신성화. 신성화. 이거 나가봤자 죽고
음, 이러면 어떨까?
누굴 죽여줄까?
잡아.
이거까지 하면 너무 신성하니까. <clears throat> 아까 마법 하나 있었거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실수였어? 코스트, 코스트 손해? 안 죽는 거 하나.
내 눈은 뜨여 있다.
화신은 안 낼게요.
자연을 위하여.
승견자를 휘라고 한다고? 누구요? 광전사? <clears throat> 체력 삼이라서 안 돼. 아, 이게, 이게 그거네. 애매하네. 로쿠가.
과연 어떻게 할?
물론이지.
가도탈. 아! 다 죽일 걸 그랬다. 야포 때문에 안 되네. 어?
허튼 짓은 하지 마.
참으로 놀랍군. 물론이지.
아, 그래도 손해야. 이래도 손해야. 이래도. 아, 이래도 손해야. 아, 이래도 손해라니까.
힘을 내라, 젊은. 매직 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음, 이러면 어떨?
진정해.
계속해서 누구시네.
아, 대통령 최순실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순아. 잠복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연을 위하여.
부작용? 어, 걱정하지 마.
이거 잡히면 나 끝인데? 가도탈 하나 더 있으면 싸죠.
자연을 위하여.
이건 좀 따끔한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도발? 독성?
실수할 수도 있지.
지나가? 어차피 잡아도 야포니까. 남자 때문에 울고 울다가 웃다가
자연을 위하여.
딱 할 수 <laughs> 딱 할 수 있었는데 땀, 땀 흘리면서.
웜해머를 위하여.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인정. 인정.
반갑네.
딱고 안 보임?
부작용? 어, 걱정하지 마.
네, 반갑습니다. 키키 취준생님.
팁을 남기는 걸 잊지 마십시오.
아, 이거 좋네요.
발로 서 있을래.
양생을 정화해야 이건 좀 따끔할
삼 코가 또 깔끔하게 나왔죠. 딱티스트.
정말 놀랍.
번개? 없어. 개지랄병.
이건 좀 따끔할 거야.
오늘 진짜 너무 잘 붙어. 말도 안 되게 붙어.
이건 좀 따끔할 거야.
다음에 요거 요거 나갈 수 있어서 요거 안 내고 요거 냈어요.
도로에 무법자가 나가신다.
요거 해주고 이거 이쯤에서 하나 써줍니다.
이건 좀 따끔할 거야.
자연을 위하여.
그럼 요거 요거 되죠. 지지려고? 안 나오죠. 천, 천도 천도복숭아 원시의 힘 끝났죠.
피를 볼 시간.
이건 좀 따끔할 거야.
정말 놀랍.
얘 끝까지 살았네. 힐 겨우 못 받았어. 근데 아까 굽이치는 파도로 잡아서 안 잡는 게 맞긴 맞았어. 근데 잡을 기회가 없었죠. 딱티스트들. 딱딱충. 딱딱충. 아, 딱딱충들. 쌀뚝 맞죠?
말퓨리온! 그 상대는 발리라!
등 뒤를 조심해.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아, 이거 뽑았는데 이거 캐리 엄청 많이 하네.
급속성장의 살움마.
반갑네.
도적은 광역이 약해요. 어? 칼창? 여기 있어? 그리고 제압기가 많을 수도 있어. 막 기습 막 이런 것만 많을 수 있어. 그 다음에 이거 살움마 하고 <clears throat> 아, 살움마 안 되네? 살움마 하면은 사, 네 개밖에 안 나오니까 딴 거 합시다. 음, 이거 어흥 좋은데?
자연을 위하여.
요거 요거 두 개 하면 못 맞출 수도 있으니까.
이 문서는 법적 효력이 있는 것 같군.
하나 남는데. 어차피 이 코 어흥으로 잡을 수 있나? 이거 내는 게 낫죠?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야포 나와도 좀 걸려요 시간이.
넌 별로 날카롭지 않군.
칼.
내 밀림에서 나가!
전멸의 배수. 일 코 동전 로크? 만화가 없죠. <clears throat> 아, 분명히 암살꽃 있는데.
<laughs> 피를 볼 시간.
뭐 이거 암살로 딱 하면 완전 비벼진다. 했었지. 비, 비만 아래도 사기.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비만 아래도. 이걸 지금 쓸까 말까인데 안 쓰면 얘, 얘로 얘가 잡히니까.
과연 어떻게 할까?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태양생을 정화해야만.
써? 이거랑 쓸게요.
내 작은 친구를 소개하지.
절개.
앞으로 돌격!
표. 표. 표은 아껴? 냉혈?
네 바보도 소용없다.
죽바. 살움마.
못 잡을 것 같은데?
자연을 위하여.
숨이 턱. 그리고 아까 아껴가지고 방어막 구 만들어 놓은 효과가 있죠.
자연을 위하여.
오믈렛은 맛있다.
오믈렛 맛있다. 생뚱맞죠? 살움마 투기장 개사기예요.
탈출을 시작하자.
포기하겠어.